안녕하세요, 동수농원입니다. 며칠 전에 그 감자 그 눈 쪼개기 작업하는 거 보여드렸잖아요. 그걸 이제 여기다 심을 거예요. 여기다 심으려고. 여기가 이게 한 300평 정도 돼요. 300평 정도 되는데 홍감자, 여기다 이제 홍감자 심을 거예요. 홍감자. 여기가 저기 앞에 쪽에 차 다니는 도로가 서울에서 홍천을 거쳐서 속초로 가는 6번 국도입니다. 6번 국도. 여기 300평 되는 데다가 이제 홍감자 그 5박스를 눈 쪼개기 해놔서 지금 그 뭐지? 그 저 이제 칼 닿는 부분 거기 이제 마르라고 지금 그늘에서 지금 말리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오늘은 여기다, 어제 여기 이제 퇴비 200포를 뿌렸어요. 200포. 푸대 퇴비 그 200포를 여기다 뿌렸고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 이제 밑거름 비료를 지금 뿌리고 있는 중이에요. 밑거름 비료는 그 이 썰파원예라는 비료입니다. 썰파원예. 이게 이제 푸대가 틀려서 그러는데 이게 이제 요게 작년에 나온 생산된 비료 같고요. 요게 이제 올해 생산된 비료 같은데, 여기에 보면 성분 함량이 이렇게 들어있네요. 질소, 인산, 칼리, 고토, 붕소, 감자, 마늘, 생강, 마우엉, 뭐 감귤, 매실에 주로하고 되어 있고요. 유황도 함유되어 있고, 이 괜찮은 비료예요. 비료 좋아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300평에 지금 이게 보면은 감자 있죠. 감자 90 내지 130kg 뿌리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한 5포 내지 6포 정도 뿌리면 되는데, 저는 지금 5포만 뿌릴 거예요. 퇴비를 많이 뿌렸기 때문에 5포만 뿌리고, 오늘 로타리 작업 해놨다가 그 한 열흘 뒤에 20일 막 지나서 이제 그때 날씨 봐서 심으려고 하고 있어요. 이거 퇴비 내고, 감자 비료 뿌리고 이러고, 이제 지금 이거를 오늘 로타리 쳐놓고 한 심기 한 바로 전날, 심기 전날 그때 20일 지나서 심을 거니까 21일이나 22일이나 그때 심을 거거든. 21일 날이나 22일 날 심을 건데 하루 전날 로타리를 치고 비닐 멀칭을 할 거예요. 비닐 멀칭 바로 전날. 그러니까 로타리를 두 번 치는 거죠. 지금 한번 치고 심기 전에 바로 뭐 로타리를 쳐서 비닐 멀칭을 하고, 그리고 저희는 기계 저기 채소 이식기 있어요. 채소 이식기로 심을 예정이고요. 채소 이식기를 저 기계를 보여드리면 좋은데 제가 지금 밭에 나와 있어서 이식기는 지금 집에 농기계 창고에 있지요. 내가 나중에 한번 그거 이식기로 이제 감자 심는 방법도 이제 보여드릴 거예요. 그때 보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